자, 오늘은 포토샵 레이어 선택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우선은 테스트를 해보려면 레이어가 많아야겠죠? 간단하게 포스터를 만들어 볼게요. 전경색 채우기를 할 때는 빈 레이어에 Alt Delete를 누르면 채워져요. 이게 전경색인지 뭔지 저도 헷갈리니 직관적으로 보자고요. 앞에 색깔을 채우려면 Alt Delete를 누르면 되고, 뒤에 색깔을 채우려고 하면 Ctrl Delete를 누르면 돼요. 지금은 종이질감 비슷한 것을 배경으로 깔려고 하는데 제가 만드는 순서는 이래요. 색상을 깔고요. 노이즈를 추가하고요. 동작 크림, 그러니까 영어 버전에서는 모션 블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선명도를 깔아주는 거예요. 종이 텍스처를 블러 귀찮을 때는 저는 빠르게 이 방식으로 느낌을 봐요. 포스터 가운데에 메인 텍스트를 넣을 거예요. 그래요. 우리는 먼저 퇴근하겠다고 말하면 옆에 퇴근하는 과장님이 저에게 한마디 하실 거예요. 이라니아 씨, 디자인 얼마큼 돼? 해당 레이어를 선택 영역으로 잡을 때는 레이어 왼쪽 위에서 컨트롤 왼쪽 마우스를 클릭해줘요. 그리고 열린 레이어 그룹 창들이 많을 때 정리하는 꿀팁을 말해줄게요. 그룹 레이어 왼쪽에 보시면 화살표가 있어요. 거기에 마우스를 올려놓고 컨트롤 왼쪽 버튼을 누르면 모두 닫히게 돼요. 네이버 지식인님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의 핵심 꿀팁을 말해드릴게요. 개별 레이어를 선택하려고 하면 Alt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면 개별 레이어가 선택이 되고, 반대로 컨트롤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하게 되면 해당 레이어의 최상위 그룹이 선택이 돼요. 이것을 언제 쓰냐면 이 그룹 자체를 움직이려고 할 때 레이어에서 엄청 찾잖아요. 제일 상위 그룹을 찾으려고. 이때 대지에서 마우스로 클릭을 해서 바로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만 익숙하잖아요. 바로 칼퇴해서 저녁에 치킨 먹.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